할렐루야, 필그림교회 김형석 목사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. 여러분의 가정과 또 여러분의 개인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도우시는 능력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요즘같이 예배 드리고 또 기도하기 어려운 때에 혹시나 우리의 경건 생활이 무너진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알에이 토레이 목사님의 기도하기 싫을 때의 한 문장을 나누고 싶습니다. 여러분 혹시 기도하기 싫을 때 있지 않으십니까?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건 알지만 기도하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. 그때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? 알에이 토레이 목사님은 그때가 바로 기도해야 할 때라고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 앞에서 조용히 기다리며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냉담하고 무감각한지를 아뢰고 하나님을 바라고 신뢰하면 성령님께서 곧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말입니다. 오래 있지 않아 성령의 빛이 우리의 마음을 채울 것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. 그러면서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이야기하십니다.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며 환난을 당할 때 참으며 기도를 꾸준히 하십시오. 그래서 시월 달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기도의 단을 쌓기 위하여 여러 가지 예배를 준비했습니다. 김용희 선교사님, 박동찬 목사님, 이상준 목사님, 그리고 제가 여러분과 총 네 번에 걸쳐서 기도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다시 우리의 기도의 단을 쌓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현장 사정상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인원이 제한되어지지만 여러분의 계신 그곳이, 그 골방이 기도의 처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그곳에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월 달 우리의 기도가 회복되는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